조선 후기 한 고을에 홍씨성을 가진 선비가 풍헌 직책을 맡았다. 그런데 홍씨 선비의 아내는 음모가 너무 길어서 어쩌다가 땅바닥에 앉아서 소변을 볼라치면 음모가 땅에 다 젖곤 했다. 어느 추운 겨울 엄동설안의 섣달 금음계였다. 홍씨 선비의 부인이 밤에 자다가 소변이 마려워 밖에 나와서 마당가에 앉아 소변을 보는데 마침 땅바닥에 얼음이 꽁꽁 얼어 있었다. 소변을 다 보고 일어나려니 음모가 얼음에 다 함께 얼어붙어 털이 당겨지는 바람에 아파서 일어설 수가 없었다. 부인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큰 소리로 남편을 불렀다. 여보, 여보, 빨리 일어나 이리 좀 나와요. 여보, 빨리요. 부인의 다급하게 부르는 소리에 잠을 깬 홍씨 선비가 마당으로 나와보니 상황이 매우 고약하고 난처하게 되어 있는 것이었다.
아니, 내가 변소에 가서 용변을 보라고 주의를 시켰지 않아. 이 일을 어떻게 안담. 가만히 있자 옳지. 좋은 수가 있어.
홍씨 선비는 급한 마음에 얼른 엎드려 음모가 붙어있는 부분에 얼음에 입을 가까이 대고 입김을 불어서 얼음을 녹이면 되겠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손으로 땅을 짚고 엎드려 몸을 구부리고는 입을 음모 가까이 가져가 열심히 입김을 부니 그만 어느 사이에 선비의 긴 수염 역시 땅바닥 얼음에 다 얼어붙어 버렸다. 홍씨 선비는 부는 일을 멈추고 얼굴을 들어보려고 해도 얼음에 붙은 수염이 당겨져 아파서 얼굴을 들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얼굴을 부인의 옥문 앞에 대고 꼼짝 못한 채 엎드려 있는 동안 날이 새고 아침이 되었다. 그런데 마침 새벽에 약정일을 맡아보는 김씨 선비가 무슨 연락을 취하려고 홍씨 선비 집에 들러 대문에서
홍풍헌, 풍헌 이 사람 아직 일어나지 않았나? 빨리 대문을 좀 열게나. 연락할 일이 있어서 급히 왔네.
하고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다. 이에 홍씨 선비는 할 수 없이 엎드린 채 큰 소리로
아, 김약정. 관청일이 비록 중하지만 나는 내년 봄 해빙하기 전까지는 나갈 수 없게 되었네. 내 이 뜻을 관청에 전하고 풍헌 직책을 다른 사람으로 바꾸도록 해주게나. 내년 봄 이후 내 권농 직책을 맡으라 해도 마다 않고 하겠네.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린가? 무슨 일이 생겼나?
응, 그렇다네. 넉넉 잡고 내년 봄 해동하기 전까지는 내 아마 못 나갈 것 같네. 그리 알고 돌아가게나.
이렇게 말하며 집에 들어오지 말고 그대로 돌아가라고 하니 김씨 선비는 아마도 집안에 무슨 큰일이 있는 것 같아서 지게를 담벼락에 기대 놓고 올라서서 담을 넘어 들여다보았다. 그런데 홍씨 선비는 마당가에 엎드려 있고 아내는 엉덩이를 내놓은 채 쭈그리고 앉아 있는 것이었다.
이 모습을 본 김씨 선비는 사정을 대강 짐작하고는 외쳤다.
어이 홍풍원. 그러면 내년 봄 얼음이 녹는 춘삼월에나 만나세. 나 이만 돌아가네.
이러고 내려와 얼른 떠나갔다고 한다.